좋아요와 구독하기. 뭐야 이거 조녀가 전직 조녀가 아니에요? 노전직 조녀네 이번에. 와, 지금 망치로 뒤통수 하면 빵 세게 맞는 느낌인데 노전직 조녀 236레벨입니다. 또 S1쪽인가 스카이레이커님의 후예인가. 신영도 101레벨 전장대 1억 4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갑시다. 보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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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번 보자. 어디 어디 고치면 되는지 한번 보자. 와꾸 한번 보자. 지금 현무랑 기린 있는 거. 아, 뭐 고깃불도 있으신데? 좋은데요 캐릭터? 왜 이건 왜 안 적으셨어요? 깃불이랑 현무 있는 것까지 알았으면 고민 안 하고 바로 들어왔을 텐데. <laughs> 자, 기린 193레벨 고깃불 있고요. 그 다음에 현무 그냥 템 아무것도 없이 그냥 다문천왕 가려고 딱 준비하고 계시는 것 같죠? 그죠? 쓰다가 버림. 쓰다가 버릴 도술사한테 일단 풀테셋. 아이구야. <laughs> 짱난다 직작한다. 요 장창무사 같은 경우는 적창에다가 지금 풀 공명세 100종까지 하셨고요. 오저다리 지려다리 와사버리 걸어버렸다리 작살났죠? <laughs> 무서운데요? 이거 뭐 하시려고 이거를 맞추고 계시는 거야? 아니, 이거 항호 맞추려고 지금 만드시는 것 같은데, 항호를 왜 굳이 풀백으로 하고 계시는 거지? 이유를 모르겠네. 아무튼, 사비트리 풀백. <laughs> 장창무사는 풀백을 했는데, 근데, 김유신 패시브를 풀백을 안 했어요. 이건 뭐야, 낡은 죽창은. 아니, 다른 데다가는 돈을, 이런 데다가는 오지게 투자하셔놓고, 김유신한테 옷가락지에다가 낡은 죽창 실화인가요? 아니, 이 친구가 이렇게 푸대접 받을 친구가 아닌데, 죽창에다 옷가락지 실화야? 아니, 불쌍한데, 얘. 아무튼 사비트리 풀테셋, 풀백. 자, 그 다음에, 아이고, 210렙짜리 기마궁수 풀백입니다, 현재. 고구려 태왕갑옷에다 기태셋 요 정도 끼고 있고요. 맹호 같은 경우는 250만 렙 도끼건 깍! 아니 이런 깍! 다같이 한번 깍! 사신 거죠. 절공쌍 풀테셋 추경부. 와, 씨. 이거 얼마 주면 살 수 있어요, 백호섭에서?
<laughs> 이거 부캐 아니야? 아니 잠깐만, 타임, 타임, 타임. 이거 부캐 아니세요 혹시? 첫째부인님, 이거 백호 서버의 어느 괴수분의 그냥 부캐 아닙니까? 말이 안 되는데 현질을 해서 지금 이렇게 맞춰놨다고? 250 만렙 음양사도 지금 풀백으로 사신 거죠? 거기다 황령 금치까지 껴놓고. 진짜 부캐 아니에요? 이게 에바세바 드록바인데 말 안 되는데 이거. 이런 캐릭터가 현존한다고 지금? 언밸런스의 끝인데요. 거의 뭐 조기축구에 나이 50 되신 우리 아버님하고 아저씨하고 지금 호날두랑 메시랑 한 팀에서 콜라보 이러면서 뛰는 그런 느낌이거든요. 어마어마합니다. <laughs> 나 황령금주 처음 본다고. 아, 저는 몇 번 보긴 했었는데. <laughs> 주막에도 용병 있다고? 5월 말에 수도승 여전사 도착합니다. 도착 안 해도 돼요! 그런 거 Arrival 하지마! 그런 거 Arrival 하지 마세요! 아, 백호섭 진짜 유기전 언제 봐도 지옥 같네. 자, 순비어 풀백, 풀테셋. 아, <laughs> 뭘 하려는 건지 대강 느낌은 와요. 그냥 전투력 괴수가 꿈인 것 같은데, 다 풀백 하신 것도 그렇고, 지금 250렙 장수들, 용병들 산 것도 그렇고, 그림이 크다. 커요. 그리고 이거, 이 아이디 짱난다 직작한다, 요것도 무슨 소린지 다 보니까 알겠네요. 짱난다 직작한다. 지금 장창무사 캐릭명이 이건데, 지금 이분이 이 캐릭터를 이제 키우시면서 장창무사를 구하려고 했던 거죠. 만렙 장창무사를. 근데 안 구해져가지고 직접 이제 키운다는 그런 얘기인 것 같아요. 아마 이걸로 직접 사냥을 하고 계신 것 같은데, 지금 MP 4000 찍어놓으시고 오림 찍으셨거든요. 장창무사. <laughs> 이걸로 직접 사냥을 하고 계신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는. 잠깐만요. 아이고, 잘못 삭제했다. 아무튼 창고도 한번 보고, 그리고 본격적으로 이제 캐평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그림이 너무 커. 근데 힘드실 것 같아. 딱 봐도 아, 말 안 돼 이거. <laughs> 250 큰 칼, 250 창잡이, 김유신 해고구나. 아, <laughs> 아이디 봐봐. 김유신 아이디 봐봐. 너 후임이 들어왔대. 여기까지가 끝인가 보. 어쩐지 김유신이 죽창에다 옷가락지 끼고 있는 게 좀 이상하다 싶었거든요. 이런 캐릭터를 보면 제가 꼭 캐릭터 닉네임 바꾸고 싶어지죠. 해고 5초 전. 축하한다. 다음 생엔 또 좋은 데로 가라. 성불해라.
자, 250 장수들이 요렇게 많습니다. 질문 한번 읽어봅시다. 요분 누가 봐도 캐릭터 키우기가 그다지 순탄치만은 않을 것 같은 분이에요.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현질 유저를 위한 조언 좀 부탁드립니다. 현실적인 조언. 거상을 오랜 시간 동안 해왔고 잠시 접었다가 몇 달 전에 복귀할 거액의 돈으로 복귀한 유저입니다. 제가 궁금한 게 현질 얼마나 하셨어요? 그거 일단 여쭤보고요. 현금으로. 과거에 저는 그 당시 메타를 따라갔던 유저였습니다. 땡겨형 유튜브를 시청하던 중에 올 여자 용병칸을 채우면 자신의 만족감을 채운 순수 게임을 즐긴 유저를 보았고, 내면에 감춰놨던 본능이 깨어나서 너도 해. 그럼 나도 할 수 있네. 너도 나도 야나도. 내 용병 완벽해야 돼를 외치면서 목표를 달려갔습니다. 지금 돈 안 아까워요. 그 당시에 말씀드렸지만 돈은 안 아까운데 더 지를까봐 걱정한 제 자신이 너무나 한심합니다. <laughs> 이거는 <laughs> 뭐 캐릭터에 투자한 돈도 안 아깝고 지금 너무너무 재밌고, 그럼 뭡니까? 뭐예요? 케평에 나오신 이유가 자기 자신 비하를 멈춰달라 이건가요? 뭐 이런 거 있잖아. 지르는 돈은, 현질하는 돈은 안 아까운데 더 지를까봐 걱정하는 내 자신 한심하다. 그럼 현질을 하고 싶은데 그거를 걱정하는 내 모습이 걱정된다. 그럼 나는 돈 있고 현질할 능력 있는데 왜 걱정을 하고 있을까 내가? 그게 한심하다는 거예요? 그건 멘탈적인 부분인데. <laughs> 자랑하려고 오신 거 아닌 것 같다고. 450억을 현질을 하셨다고 해요. 450억. 시작할 때 450억에 일단 들어간 캐릭입니다. 저도 땡겨형처럼 무자본으로도 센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. 아주 크나큰 오해를 하고 계세요. 잠깐만, 제가 두 가지만 일단 팩트 폭행을 좀 해드리고 하겠습니다. 첫 번째, 땡겨는 무자본이 아니다. 땡겨도 현금 오지게 썼습니다. 현금 몇백 이상 썼어요. 두 번째, 우리 그 첫째부인님 같은 경우는 정말 제가 이런 말씀드려 너무 죄송스럽지만 무자본으로 돌아가실 수가 없어요. 늦었어요. 너무 멀리 왔어요. 너무 강을 많이 <laughs> 건넜고요. 이제 강을 건너서 그 강에다가 지금 다리까지 설치하셔가지고 한 10번은 왔다 갔다 하는 그런 느낌이거든요. <laughs> 강을 한 10번은 건너 더 건넜어 지금. 아니, 돌이키실 수가 없어. 제가 그때도 요거 똑같은 말씀을 드렸었는데 일단 캐릭터 진단 먼저 냉정하게 좀 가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캐릭터에 약 450억의 돈이 투자가 됐고요.
기본적으로 만약에 이분께서 나는 정말 서버 내에 내놓으라는 전투력 개수가 되겠다. 난 최강자가 되고 싶다. 그러시다면은 요렇게 하는 거 저는 찬성입니다. 아니, 여러분 생각해보세요. 현금을 과도하게 투자하는 게 잘못됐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는 현질이 잘못됐다 그런 얘기를 할 때는 현질이 무작정 잘못됐다는 얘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. 현질을 해가지고 본인이 재미가 없어지고 게임 자체가 루즈해지고 너무 많은 현금의 유입, 치트키를 너무 많이 치다 보니까 거상 자체가 재미없어져가지고 접기 직전이다. 그러면은 그걸 가지고 뭐라고 할 수 있죠. 근데 이분은 그런 케이스가 아닙니다. 더 현질을 하지 못하는 자기 자신이 안타까운 거예요. 그러면 이런 분들이 현질을 하시면 돼요. 이런 분들한테까지 전 현질을 말리고 싶은 그런 마음은 없습니다. 자기 마음이에요. 아니, 자기 돈 들여가지고 자기가 현질하고 자기 돈 현금 쓰고 그런다고 하는데, 저는 솔직히 좀 부럽습니다. 이런 분들 보면. <laughs> 나도 하고 싶은데. 나도 현질이 하고 싶은데 못하고 있어요. 아무튼. 지금 뭐 250 만렙짜리 용병들을 구입을 하고 계시는 이 상태가, 제가 딱 잘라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만약에 250렙짜리 요 용병 사신 거 있죠. 얘를 전직을 해가지고 1차 장수, 2차 장수 상태일 때 모두 다 250, 250렙 전직을 못 하시면 조금 좀 가격하게 말씀드릴게요. 돈지랄 하신 거예요, 진짜로. 제가 이렇게까지 말씀 안 드리는데, 이거 250, 250, 250 전직 하셔야만 이 정도 투자한 그 가격 대비 효율이 나올 겁니다. 그러려고 250짜리 용병을 사는 거예요. 그러면 돼요. 그러면 250, 250 전직을 할 수 있다면. 왜 그러냐면 거상은 전직 단계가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그 이제 보너스 스탯으로 받는 그 양이 적어집니다. 아, 많아집니다. 전직 단계가 높아지면 높아질수록. 반대로 낮아지면 낮아질수록 용병 상태일 때에 용병 시절에서 얻었던 보너스 스탯은 1차 장수, 2차 장수, 각성 개조 장수가 되면 될수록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그 보너스 스탯 양이 적어져요. 근데 250렙짜리 유닛들한테 지금 돈을 막 오지게 쏟아 부으셨잖아요, 지금. 근데 여기서 정작 1차 장수일 때는 뭐 150렙, 180렙 이렇게 전직을 해버리면 솔직히 이 돈 들인 게 너무 아깝죠. 그렇게 되면. 그래야만 이제 250렙 전직을 다 해야만 의미가 생기는 그런 테크를 타고 계시다라고 지금 제가 생각했을 땐 보여지고요. 그렇게 하시면 돼요. 근데 할 수 있으면. 지금 보니까는 근성도 뭐 대단하신 것 같은데, 아니 노전직으로 본캐릭 236렙까지 찍었잖아. 이게 말이 236렙이지 어려워요. 지금 장창무사 봐봐. 이거 본인이 직접 만든 거 아니야. 제가 봤을 땐 가능성이 있어 보여요. 그러니까 돈지랄로 안 끝날 만한 그런 가능성이 보입니다.
정말 이대로만 쭉 가서 정말로 모든 장수들 250렙 전직을 할 수 있으면, 그러면 백호섭의 또 다른 전투력 1000만 넘어가는 괴수가 한 명 탄생을 하겠죠. 그렇지 않다면은 좀 안 좋은 상황으로 갈 수 있겠고요. 아무튼 캐릭터에 대한 냉정한 평가는 그 정도로 하고, 아까 이제 이 캐릭 주인분께서 무자본에 대한 언급을 잠깐 하셨잖아요. 거기에 대한 것만 조금 제가 저랑 너무 다른 길을 가신 분이라, 저는 처음에는 무자본이었거든요. 한 1년 반 정도? 그 정도 무자본이었는데 지금은 아니지만, 제가 현질하신 분들을 현질을 처음에는 많이 말리는 이유가 있어요. 현질이 무작정 잘못됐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현질을 말리는 게 아니고요. 본인만 재밌으면 본인 돈 들여가지고 취미생활 하겠다는데 전혀 잘못된 거 없어요. 근데 초반에 뭘 잘 모르는데 현질부터 해가지고 게임 자체가 루즈해져 버리는 그런 상황이 많이 발생이 돼요. 그것 때문에 이제 현질을 말리는 거고, 그리고 두 번째로 현질을 말리는, 초반 현질을 말리는 이유가 현질을 해버리면 그 전 상태로 돌아갈 수가 없어요. 그때도 제가 똑같은 말씀 드렸을 거예요. 이 똑같은 분한테. 이분이 예전에 질문한 적이 있었거든. 그때 무슨 말했냐면, 현질을 했으면 그 기억이 본인 머릿속에 박혀요. 그래가지고 그 상태에서 현질을 하기 전의 상태로 캐릭터는 다 아이템 빼고 용병 다 갖다 도로 팔고 그러면 되잖아요. 돌릴 수 있는데 본인의 머리에 남은 그 기억, 현질을 해가지고 쉽게 쉽게 돈을 얻었던 그 경험, 그건 버릴 수가 없어요. 그러기 때문에 조금 현질을 한번 하게 되면 끝없이 현질을 되풀이하는 그런 상황이 많이 발생이 되더라고요. 많이 나오더라고요. 이미 현질이 자극적이기 때문에 더 큰 자극을 줘야지만 만족이 되는 거예요. 만약에 이제 계속해서 끊임없이 현질을 하실 수 있다면은 그런 자금력이 된다라고 한다면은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, 만약에 이제 현질을 하시기 조금 부담스럽다면 이제 슬슬 현질을 좀 끊으시고 어느 정도는 좀 이제 거상 노가다의 길로 좀 들어오실 필요가 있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근데 거기에 대한 선택은 이제 본인이 하시면 돼요. 그럼 되고. 제가 정말 이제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 한마디만 드리겠습니다. 한 말씀만. 정말 부럽네요. <laughs> 개부럽네요. 친하게 지내요. 케평 마치겠습니다. 질문 있으면 해주세요. 친하게 지내요, 우리. 조선이라.
나였으면 다 팔고 200렙 용병으로 간다. 근데 그러기에는 이분도 너무 많은 길을 왔어요. 길을 너무 많이 건넜어요. 강을. 너무 많이 와가지고 지금 와서 스탑하기에는 뭔가 좀 애매하죠. 그냥 쭉 만약 자신만 있으면 쭉 가는 것도 괜찮아요. 정말 뭐 전투력 1000만 괴수 되면 되지 뭐. 1000만 뭐 1200만 되면 되지. 질문 있으신가요? 이분은 지금 케평 제가 자세한 뭐 장수는 어떻게 전직하시고 뭐 어디 국적을 어떻게 하시고 이런 말씀 한마디도 안 드린 이유가 있어요. 그런 게 질문에 안 적혀 있어요. 이분은. 예, 현질에 대한 뭐 땡겨의 생각을 듣고 싶으셨던가 아니면은 캐릭터에 그냥 이제 진단을 바랬던가 뭐 그런 것 같습니다. 질문 없으시면 넘어가겠습니다. 딱 5초만 더 기다릴게요. 라샤 풀백은 찬성이라고. 마치겠습니다. 이제.